<laughs> 올해 벌써 프로포즈를 받는다고? <laughs>
그게 뭐예요?
아, 하지 말아봐. 아! 아!
오늘 저랑 민영이가 그 삼 개월의 논란을 딛고 <laughs> 오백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백 일 기념으로 케이크를 만들 건데 민영이는 제가 케이크를 만든지 몰라요. 나름의 서프라이즈라고요. 그래서 케이크를 주문을 해가지고 지금 만들 건데 큰 케이크는 내가 완성도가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작은 케이크를 샀는데 너무 작아서 이게, 이게 케이크예요. 이 동그라미가. 근데 너무 작아서 그냥 이렇게 큰 걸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laughs> 원래 케이크 사이즈 요걸 쓰는 건데 이건 진짜 너무 한입용이라 텐션이 없는 척 해야 돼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너무 외로워.
베이킹 해본 적 있어요?
집에서 한창 아이스박스를 엄청 만들었어요. 아이스박스 단종됐던 거 알죠? 투썸에서.
아, 몰라요.
그 아이스박스라는 케이크가 단종돼서 집에서 만들어 먹었었어요. 일단 제일 밑에 먼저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벌써요?
응.
완성본이 기대돼요.
아, 사실 케이크를 얘는 다 테두리로 하고 얘로 이제 그냥 숫자 쓰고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오백 하트 막 이런 거. 근데 다 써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사백 일 땐 뭐 하셨어요?
사백 일 저희는 기념일이 처음이에요.
왜요?
일 주년도 안 챙겼고 생, 서로 생일 말고 챙긴 게 없어요. 민영이가 그런 걸 안 챙겨요. 아, 근데 민영이가 한 번 해줬는데 그 한 번의 서프라이즈가 엄청났었던 거죠. 알죠? 생일 때.
작년?
올해.
올해?
응. 진짜 프로포즈인 줄 알았어. 아니, 그걸 보면은 프로포즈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 갔는데 촛불로 길이 쫙 만들어져 있고 너무 예상치도 못하게 벌써 프로포즈를 받는다고? <laughs> 혼자 속으로 어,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이랬는데 프로포즈가
거기가 맨 위 뚜껑 아니에요?
얘요?
아니?
얘요?
네.
응.
거기에 잼 발라도 돼요?
안 돼요? 방법이 다 있어요. 저 믿어봐요. 사실 이번에도 제가 민영이한테 우리 십일월 이일 날 오백 일인 거 알아? 이랬더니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당연하지. <laughs> 그래서 우리 오백 일이라도 뭘 하자. 우리한테 기념일이 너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생일 말고는 우린 챙기는 게 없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백 일을 챙기자고 이제 말을 하기는 했는데 한 번에 해주는 걸 좋아하나? 저는 근데 진짜 짜잘하게 많이 해주거든요. 아, 보여줄 게 많은데 내가 해놨던 거 다 보여줄 수 있는데 한 번 싸워가지고 내가 다 갖다 버려가지고 보여줄 수가 없어.
싸우면 다 갖다 버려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때 너무 분했어요. 나만 이렇게 해주는 게. 진짜 거의 일 년을 넘게 만나면서 나만 매번 해주니까 이게 너무 분한 거예요. 그래서 나만 이렇게 해주냐고, 왜 한 번을 나한테 편지를 안 써주고 이러냐고 그때 열받아가지고 저 오백 일 동안 편지 한 번 받았거든요. 근데 그 한 번도 편지를 거의 한 달 내내 매일매일 편지 써달라, 편지 써달라, 나도 편지 받고 싶다, 편지 써달라 이랬어요. 이래가지고 진짜 한 번 받았는데 그게 너무 서운했어. 나는 편지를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편지를 많이 써주는데 민영이는 편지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이제 잘 안 하는 거죠. 나는 받고 싶으니까 내가 또 막 편지를 더 써주고 그렇게 했는데 진짜 한 번을 안 써주니까 너무 서운해가지고 그때 나도 안 해! 이러면서 이제 다 갖다 버렸었어. 아, 뭐 민영이도 본인도 편지를 안 쓰는 사람인데 내가 자꾸 써달라고 써달라고 하니까 스트레스 받았을 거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는 나도 안 써주고 바라지도 않고.
안녕하세요, 꽁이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은 상정이를 위해서 뭔가 하나 해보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상정이네 집에 지금 디퓨저들이 좀 많이 쓴 상태거든요. 그래서 뭐를 해보면 좋을까 하다가 이렇게 집에 데코용으로 쓰기 좋은 그런 캔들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서 캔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개인 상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그래서 거기서 오늘 한번 또 캔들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침에 또 이렇게 뭔가를 하기 전에는 커피 한 잔 필수입니다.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 공방 도착했는데 엄청 귀엽게 돼 있어요. 이 크리스마스로 벌써 이렇게 바꿔놓으신 거죠?
네, 시즌이 이제
어, 눈사람 상정이 좋아하겠네. 음악도 사장님께서 이렇게 커피도 준비해 주셨어요. 제가 커피를 사실 엄청 좋아해서 이것도 마시고 이것도 다 마실 수 있어요.
아, 아, 네네네네네네.
하루에 한 다섯 잔씩 진짜 마시거든요. 커피 엄청 좋아해서. 색깔을 뭘로 하지? 이제 앞치마랑 하고 본격적으로 캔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민영님 어떤 부분에 갑자기 사랑에 빠졌어요?
그 약간 그게 있었어요. 민영이가 나한테 그 얘기를 했었어. 연애는 할 만큼 해봤고 이제 한 사람을 안정적으로 만나가지고 결혼을 전제로 이제 연애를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제가 딱 그 생각을 가지고 있을 타이밍이었어요, 그때가. 그래서 민영이가 딱 그 얘기 하자마자 그냥 이게 인연이고 운명인 건가? 이렇게 생각이 똑같을 수가 있나? 이러고 나서 이제 어, 얘가 내 짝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만나게 됐어요. 괜찮은 것 같은데? 봐봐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달아가지고 꽂는 거지.
그게 뭐예요? 오, 예쁘다.
그죠? 잘 만들었죠?
네. 어, 예쁘다.
그죠?
하트는 언제 그렸어요? <laughs>
아까 그렸어. 이제 준비 다 했고 민영이 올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이게 라벤더인데 보석같이 생겼어. 이거 완전 이게 라벤더색인데 완전 포션 같아. 블루 포션. 엘릭서 색깔. 요거 다 색깔 만들어가지고 향을 골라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장님이 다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건데 여기서 제가 고르면 돼요?
네.
이렇게 짱 많아요. 잘 안 보이나? 아, 근데 이게 딱 그 상정이 잠 안 올 때 힐링용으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 라벤더. 상정이가 이제 그 수면 패턴이 가끔 불규칙해질 때가 있거든요.
아,
라벤더를 하겠습니다. 제일 큰 제품에다가 라벤더 하기로 했어요. 평소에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얘네는 일단 후보로.
오늘 민영이랑 타코야키 만들어 먹을 건데요. 제가 타코야키 어, 기계도 이렇게 샀어요.
뜨거워, 조심해.
만들어 먹으려고. 민영이가 타코야키를 좋아하는데 맨날 이제 배달시켜 먹으니까 제가 이제 만들어 주려고 기계를 이렇게 샀답니다. 그래서 재료까지 싹 다 샀는데 이게 타코야키 믹스야.
음. 음, 카레, 덴가쓰리.
어, 어.
음.
민영님, 문어랑 오징어 구분할 줄 아세요?
문어랑 오징어요? 이렇게 봤을 때?
네. 네.
이 문어인데요?
<laughs> 제가 쿠팡에서 문어인 줄 알고 이만한 걸 시켰는데 방금 직전까지 몰랐는데 오징어더라고요.
아, 문어네.
근데 문어같이 생겼어.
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얘네가 이거 택을 잘못 붙인 거야.
그치?
문어인데 오징어라고 잘못 붙인 거야.
그치? 그치? 저 쿠팡에다 문어를 쳤는데 이게 나와가지고 있어. 아무튼 그래서 오늘 반죽부터 다 해볼 거예요. 나만 따라와.
음.
이거를 어 여기 있어.
가위는 가져왔어? 어디 있어?
근데 가위가 필요 없어.
응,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꽉 잡고 해야지, 이렇게 안으로 해서.
오늘 타코야키 오백 개 만들어요?
오백 개요?
오백 일 기념이니까.
아, 이거 일 점 이 부어야 되는데 내가 찌-, 따라놨지.
응.
그래서 쭉. 그리고 이거를 이제 반죽을 해야 되는데, 어.
일단 치워버리자. 어, 이거 이거 섞는구나, 그치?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돼? 재밌을 것 같아.
<laughs> 그래. 근데 내가 조금 각을 잡아줄게.
어.
내가 더 잘하니까.
저기가?
응.
알았어, 해봐. 오. 터보는 뭐야? 아, 하지 말아봐. 터보 하면 <laughs> 날아가는 거 아니야? 나도 한번 해볼래, 줘봐.
잠깐만.
이거 재밌겠다.
이거 왜 있는지 알아? 나 이거 내 거거든?
응.
나 한때 집에서 케이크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아니, 이게 상관없어.
아, 그래?
어. 자기 타코야키 만드는 거 안 봤구나.
응.
그 왜 아저씨들, 아재들이 타코야키 만들어주는 데 있잖아, 포장마차. 이게 어차피 살짝 조금씩 넘치게 해야 돼.
응.
이게 휘적휘적 하면서 다 먼저 한번 쫙 깔아야 돼.
응. 응. 그리고 카레도 해야 돼.
응. 아, 파래를 마지막에 뿌리는 게 아니구나.
지금도 하고 마지막에도 뿌리고.
응. 이게 타코야키 맛이 날까? 근데 나 지금 잘했는데 하나?
그러게. 아, 근데 이게 있어서.
아, 이게 이렇게 집는 이유가 있네. 그 일본 사람들이 꼬깃꼬깃 꾸겨 넣으면서 동그랗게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응. 난 처음부터 알고 있었는데.
내가 봤을 때 자기 지금 이거 뭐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뒤집는 게 이게 여간 스킬이 필요한 게 아니네.
해, 해, 할 줄 알아. 줘봐. 나도 해보자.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기다려봐. 저기, 저기 서서 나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 하나만 찍어주면 안 될까? 어? 인스타 스토리 올리게? 하나만 찍어줘. 부탁할게.
응.
아니, 나를 찍어줘. 내가 하는.
<laughs> 난 앞에 보여?
어, 아니, 잘 안 보여.
앞에 보여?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 안 돼.
자기 먼저 하나 먹어볼래?
아니, 편집자님 주죠.
왜? 아이, 그래도 자기 먼저 먹어야지.
아, 뜨겁잖아.
아, 역시 또 남을 배려하는 게 아니라 본인을 배려하기 위해서. 아!
그건 되게 잘하네. <laughs> 어.
잘 만드시는 비법이 뭐예요?
그냥 열심히 잘 상정이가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으로.
아, 근데 말만 너무 번지르르해.
말이라도 번지르르 한 게 어디야. 아!
짠.
짠, 짠.
예쁘지? 잘 만들었지? 진짜 싹 다 내가 다 만들었어.
케이크 막.
아니, 이거 그냥 카스테라 시트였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다 한 거야.
오, 고생 진짜 잘했다.
잘했지? 우리 오백.
이거 불 붙여볼까 이거?
지금?
어.
선물도 있어.
선물? 선물 나 없는데?
난 있어. 짜잔.
뭔데 이거? 열어보, 지금 열어보는 거야? 입안에서 뭔가 이렇게 막. 와, 또 슈프림 내가 좋아하는 거를 또.
배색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배색으로 샀어.
응. 야, 자기야 고마워. 이거는 뭐야? 이거 먹는 거야 이렇게?
그, 아니야. <laughs> 머리가 왜 그래? 잘 어울리는데?
어, 막 색깔이 막 이렇게 섞인 것 같아.
나 봐봐. 내 거는?
자기 건 없어. 미안해. 불 붙이고 우리. 아! 나는 이번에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뭔데? 뭐 만들었어?
아, 자기가 내가 막 이렇게 어? 이렇게 백화점 선물 약간 이런 거 이제 너무 시, 너무 식상하다고.
응. 안 식상해. 너무 좋아.
뭐 얼마 전에 식상하다며.
나 너무 좋아, 백화점 선물.
어 그래?
응. 뭔데? 궁금하긴 하다. 뭐야? 뭐 캔들 만들었어?
자기가 한번 뜯어볼래?
양기 캔들이야? 아닌가? 캔들.
응, 뜯어봐.
<laughs> 캔들.
직접 내가 다 만든 거야. 색상 색깔까지 다.
진짜? 짠. 짜잔.
여기 보면 그 화학 제품 안정, 안, 안전 그것도 다 있어.
진짜. 아, 근데 이거
선물용으로 써도 되는 거야.
리본이 너무 예뻐.
응. 누구한테 선물하는 거는 그 특별하게 인증받은 그게 아니면 법적으로 걸린대요. 그래서 예전에 박나래가
민영이랑 오백 일 동안 만나면서 두 번째 편지를 받았어요. 고마워. 나 편지 좀 이따 읽을래.
음, 펜, 어, 이거 하나씩 다 뜯어봐. 진짜 귀여워.
진짜?
음.
어떻게 만들었어?
직접 하나하나 다 만든 거야. 정말로.
대박. 근데 냄새가 벌써 좋아.
다 뜯어봐 다.
다?
아니면 작은 거 먼저 뜯어봐. 작은 거.
어, 벌써 뜯었어.
진짜로.
대박! 너무 귀여운데?
그렇게 하면 잘 안 보이더라고. 이렇게 앞에 봐.
음.
대박!
귀엽지? 이것도 이거 이렇게.
귀여워. 너무 귀엽다. 미쳤어. 고마워.
진짜 이쁘지?
어, 너무 예뻐.
이거 그래서 이거 만드는데 오래 걸려.
응.
말리고 또 경화하고 해야 돼가지고.
응. 근데 재밌었겠다.
재밌었어. 저 같이 만들러 가자.
좋아.
응.
오백 일 동안 고마워.
고마워 자기야.
근데 감동 안 받았어, 내가 만들었는데.
어, 너무 잘 만들었다.
모자는?
모자도, 모자도 진짜 마음에 들어.
같이 볼까?
응.
하나, 둘, 셋.
셋 할 때 불러버리면 어떡해. 같이 불기로 했는데. 오늘 그래서 이렇게 또 오백 일 기념으로 저는 상정이를 위해 뭔가를 좀 만들고, 이거 다 직접 만든 거거든요. 타코야키도 <laughs> 이렇게 만들고 또 선물도 받고 좋네. 나 이거 이제 고마워.
고마워.
이거 너무 인위적이지 않아요? 괜찮아요. 자기도 고생했어.
응.
사이좋게 사이좋게 지내. 이렇게 여기 넣어서.
훈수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내가 한, 한 알려주는 방법도 한 번만 써봐. 그렇지. 아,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쑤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쑤시게 돌려서. 같이 돌리지 말고 한쪽 돌리면 한쪽은 받쳐주고 이렇게. 잘하네. 이거 안에다가 막 쑤셔 넣어. 자기 왜 집에 마스크 시트백이랑 쓰레기 같은 거 치우기 싫은 거 있을 때 막 쑤셔 넣잖아, 구석에다가. 딱 그 느낌이야. 지금 봐봐. 이렇게 돌려서 이 빈 공간 보이지? 막 쑤셔 넣어 진짜로. 보기 싫은 쓰레기 위... 아니야, 그건 쑤시는 거잖아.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쑤셔 넣으라며.
쑤... 그러니까 쑤셔서 넣어야지. 자기는 쑤시기만 하고 있잖아. 아 근데 오히려 그게 좋을 수도 있어. 타코야키가 물었을 때 안에 공기가 많아가지고 공갈빵처럼. 잡는 자세부터가 지금 건방져 되게. 봐봐. 이렇게 연필 잡듯이. 이거 손, 자기야 그렇게 잡을 거면 손잡이는 왜 만들었어? 이거 뭐 <laughs> 장식용이 아니야. 여기를 잡으라니까?
아니, 나 불편해. 너무 길어서.
길어서?
응. 아, 자기야, 이거 문어해.
응.
아, 자기야!
왜?
나 이거 하잖아.
백팔십 도 돌아야 되는데 이백칠십 도 도는 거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알지? 그 안정대 심사에 막 이게 입안에서 뭔가 막 이렇게 있잖아. 막, 막 타코야키 막, 막 돌려주는 그 몰라? 진짜 몰라? 입안에서 뭔가 막 이거 몰라? 이거 이거?